Step 2 1번. 삼각형 ABC는 AB하고 AC하고 길이가 같은 이등변 삼각형이래요. 표시 일단 했어요. 자, 그럼 얘가 40도니까 알 수 있는 길이 요거 180에서 40 빼면 40, 140 나누기 2에서 여기 70도, 여기 70도인 거 알 수 있어. 어? 얘하고 얘하고 FB하고 DC하고 길이가 같대요. 그리고 BD하고 CE하고 길이가 같대? 응? 얘들이 똑같이 생긴 애네. 합동으로. 무슨 합동? 70도, 70도 끼인 각과 변 또 변. 아, 사스 합동이구나. 똑같아요. 똑같은 애니까 여기 요 뾰족한 애를 쌤이 동글뱅이 각이라고 표현할게. 뭔지는 모르겠지만 동글뱅이 각이고 요 나머지 각을 세모라고 표현할게요. 그러면 요 삼각형도 똑같은 애잖아? 그럼 뾰족한 애, 동글뱅이, 그리고 나머지 각 세모로 표현했어요. 그럼 뭔진 몰라도 동글뱅이하고 세모하고 더한 게 180도에서 70도 뺀 110도인 건 알겠다. 그렇지 않아요? 그런데 X각을 구하는 게 우리 문제예요. 그러면 평각인 180도에서 동글뱅이하고 세모각 두 개 더한 걸 빼면 X가 나오겠네. 아, 180도에서 동글뱅이하고 세모하고 더한 거, 즉 110도를 빼게 되면 70도로서 X각을 구할 수가 있겠네요. 정답은 70도인데 봐봐. 요거, 요거, 요거 세 개가 똑같은 각이 돼. 요거 굉장히 유명한 문제예요. 자, 70도 구했습니다. 2번 삼각형 ABC에서 변 AB의 AC하고 DC하고 길이가 같다. 또 표현해 볼게요. AC하고 DC하고 길이가 같다. 그리고 이 C각이 꼭지각이네. 이 C각에 2등분선을 내렸어. 그러면 요거 수직하고 2등분이니까 얘네들이 밑변의 길이 요 두 개 같은 거까지 표현할 수 있죠. 자, 그러면 여기서 각 요거 구하는 거네. 우리 알 수 있는 각이 좀 많은 것 같은데 여기가 110도라며. 그럼 여긴 70도. 일단 알고 있는 각 다 써볼게요. 여기 밑각이 같으니까 70도. 어? 깃발 보이세요? 깃발. 여기 70도. 여기 35도래. 그럼 여기는 35도가 되겠네. 얘도 이등변 삼각형으로서 같게 되겠네. 자, 문제는 여기 각을 구하는 거니까요. 35도. 3번. 여기는 변의 길이 같은 게 좀 많네. 일단 표현해 볼게요. 주황색으로 변의 길이 같은 거 표시했고 여기 30도, 여기 30도라고? 그럼 이 ABC는 기본적으로 이등변 삼각형이겠네? 그리고 여기 30도면 여기 30도. 이등변이니까. 그리고 깃발 보이니? 깃발? 깃발. 여기 60도. 그런데 AD가 이등변 삼각형이래. 180에서 60 빼서 60도씩. 어? 정삼각형이잖아. 요 길이까지 같은 거 표현해 줄게요. 자, 그러면 여기 문제는 ABC의 넓이는 ECF의 넓이의 몇 배냐? 아, 이거. <laughs> 자, 요거를 A라고 할게요. 뭔진 다 몰라요. 길이를 다 모르기 때문에 얘를 A라고 할게. 자, 너희 요거 아니? 어떤 삼각형이 있을 때 요 밑변의 길이를 정확히 3등분을 했을 때 요 앞에 있는 주황색 삼각형의 넓이와 두 번째인 연두색 삼각형의 넓이와 마지막 삼각형인 핑크색 삼각형의 넓이가 같은 거. 언제? 요 밑변의 길이가 같을 때. 왜? 높이가 같잖아. 자, 보세요. 여기 밑변. 이 주황삼각형에서 넓이는 밑변 곱하기 높이인데 높이가 H로 똑같을 거고 요 연두색 삼각형도 밑변 같은 애죠. 높이 같은 애죠. 핑크색도 밑변, 높이 같은 애야. 넓이가 만약에 얘가 X면 다 똑같은 애라는 거지. 밑변의 길이와 높이가 같기 때문에. 이해되시죠? 지금 ABC 한번 봐봐. 밑변 지금 3등분 정확히 했으니까 다 같은 애거든. 그러면 요 AEC의 넓이를 알면 쪽쪽쪽 확장할 수 있을 것 같아. 그런데 봐봐요. AEC 자체도 이등변 삼각형이야. 이등변 삼각형에다가 여기에 수직을 내렸대요. 그러면 뭐겠어? 얘가 수직 이등분 선이야. 그러면 요 아이와 요 아이의 길이도 같겠네요. AF와 FC의 길이도 같겠네. 그러면 여기 A라고 했을 때 당연히 이쪽도 A가 되는 거예요. 변과 높이가 같을 거니까 AA. 그럼 요게 2A지. 그러면 ADE도 2A죠. ABD도 2A가 되는 거야. 넓이가. 그럼 ABC 전체는 6A가 되겠죠. A의 몇 배니? 6배. 정답은 4번. 4번. 자, 삼각형 ABC에서 AB하고 BE하고 길이가 같다는 거 표현 한번 해볼게요. AB하고 BE하고 같고, 그 다음에 AC하고 DC하고 같대요. 그러면 여기서 ADB하고 ADB 요 각하고 AEC 요 각의 합을 구하여라. 이게 일단 100도인 게 주어져 있어요. 그리고 요 핑크색 AEC의 각은 요 안에 있는 요 각의 외곽이네. 180도에서 얘를 뺐을 때 나타낼 수 있을 것 같고, ADB는 여기에 있는 ADE의 각을 180도에서 빼면 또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보자. 그러면 여기에 각을 표현하려면 요 아이와 밑각이 같단 말이지. 그리고 요거는 얘하고 같다고. 그러면 이 각을 다 알 순 없지만 얘가 100도기 때문에 얘를 분할하기 시작합니다. 각 A, B, C 분할하고 문자로 표현을 할게요. 이 주황색 삼각형에서 보면 얘가 A 플러스 B 밑각으로서 A 플러스 B 같겠죠. 여기가 A 플러스 B. 그리고 연두색 삼각형에서 밑각 B 플러스 C가 얘하고 같겠네. B 플러스 C 이렇게 표현했어요. 그러면 이제 문제 각 ADB하고 각 AEC하고의 합을 구하라 했는데 ADB는 180도에서 B 플러스 C를 빼준 거가 되겠고 AEC 각은 180도에서 A 플러스 B 각을 빼준 게 되겠네. 그지요? 그런데 이거 두 개를 더하면 180, 180을 먼저 더해놓고 마이너스로 묶고 나면 ABC 하고 B가 남아. A 플러스 B 플러스 C를 알기 때문에 요렇게 쓸게요. 그러면 A 플러스 B 플러스 C는 100도잖아요. 여기 100도로 바꾸게 되면 B의 각만 구하게 되면 우리는 이 문제의 정답을 구할 수 있어. 그죠? 그럼 이 B의 각은 어떻게 구해? 자, 우리 B를 알 수 있는 방법을 한번 생각해 볼까요? 요 ADE 삼각형을 봤을 때 요 네 각의 크기의 합이 180도인 걸 한번 써볼까? 자, B하고 B 플러스 C하고 A 플러스 B하고 세 개 싹 다 더하면 180도 한번 써보면 A 플러스 B 플러스 C 요게 100도라고, 그지? 그러면 2B, 아, 2B가 80도니까 B의 각이 나오네요. B의 각이 나온다. 여기가 40도. 자, 그러면 360도에서 140도를 빼주면 되겠네요. 그지요? 정답은 220도. 조금 어려웠는데 요 100도를 A, B, C로 각을 분할해서 문자로 표현을 한 다음에 해결해주는 문제였어요. 기억해주세요. 5번. 90도인 직각 이등변 삼각형의 외부에 AC하고 길이가 같은 변을 이렇게 그리고 여기 D에서 C까지 내렸는데 연결한 이 선분과 길이가 같게, 그럼 여기도 일단 이등변 삼각형이네요. 그치? 이렇게 각을 표시해 볼게요. 그러면 요 상태에서 요 꼭지각을 구하라. 자, 어떻게 풀어봐야 할까? 일단은 여기 90도라는 거 하고 요 꼭지각을 구하려면 요거 밑각을 좀 구해야 될 것 같고, 그리고 요 밑각은 요 90도에서 이 뾰족한 각을 구해야지 알 수 있을 것 같아. 그죠? 그럼 요 뾰족한 각은 주황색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얘하고도 각이 같을 거고, 그러면 이 주황색 이등변 삼각형의 요각만 알면 이제 착착착착 다 풀 수 있을 것 같은데 요 A각, DAC 요 각을 어떻게 구하느냐? 자, 일단 여기 얘를 이렇게 해볼게. CB하고 평행한 선분을 긋고 AC하고도 평행한 선분을 그어서 결국에는 내가 정사각형 하나를 그려보고 얘하고 또 연결 한번 해보자. 이건 보조선을 그려가지고 뭔가 합동을 이용해서 각을 알아내는 방법이 필요할 것 같은데 일단 여기 정사각형을 그릴 수 있죠. 여긴 90도겠지. 내가 평행하게 그었다고 했잖아요. 그죠? 그러면 여기도 90도고 그럼 얘가 정사각형인 건 알겠어. 잠깐만. 얘 길이 AC, CB, AD 그리고 여기 위에 똑같이 올렸으니까 요거까지 그리고 요거까지 길이 같을 거예요. 있지? DC하고 DB하고 일단 길이 같죠? 그죠? 그리고 여기 정사각형에서 얘하고 얘하고 밑각이 같으니까 요 나머지 요각 있지? 여기 색칠해놓은 뾰족한 각이랑 요 각이랑 같을 거예요. 그죠? 그리고 요 변의 길이하고 요 변의 길이가 내가 같게 그렸잖아요. 그럼 결국 지금 요거를 한 점을 설정해야 되겠다. A, B, C, D, E라고 할게요. 여기 DAC라고 하는 요 삼각형, DAC라고 하는 요 삼각형하고 DBE라고 하는 요 삼각형이 합동이네. 보세요. 변, 변, 낀 각, 그리고 나머지 변. SAS 합동이네요. SAS 합동, SAS 합동이야. 그러면 DA하고 DE하고까지 싹 다 같겠네. 와우, 정삼각형이었다. 자, 정삼각형이면 얘는 60도죠. 그지요? 요거는 90도죠. 맞지요? 그러면 아까 구하려고 했던 DAC 요 각이 150도네. 자, 이제 다 나왔다. 여기 150도, 여기 그러면 180도에서 150도 빼서 30도를 하나씩 나눠 가져서 15도, 15도. 그죠? 그리고 요렇게 요렇게 해서 요렇게 알아가도 되지만 우리 요거 합동이라고 했잖아. 15도. 그리고 요쪽이 60도일 거 아니에요. 60도에서 15도, 15도 두 개 빼서 정답은 30도. 와우. 보조선을 그려서 해결하는 문제였어요.